야, 발람이! 어라, 춘식님! 살려주세요! 이봐요! 일어나봐요! 춘식님이 날아갔어요! 춘식이를 구해줘봤자 6배는 생기지 않는걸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! 만두님도! 만약에 비챤님의 애교를 <laughs> 보여준다면 구해줄 마음이 생길지도. 죄송해요, 춘식님. <laughs> 어! 살려줘! 아니, 춘식님! 죽고 싶지 않습니다. 세티님, 만두님! 아니, 젠장! 진짜 잊지 않을 거예요! <laughs> 근거 오나? 근거 온다. 약속 반드시 지키세요. 제대로 구해주세요. 뭐가 와요? 또 이거 괜히 이거 웹툰 이거 괜히 보라 그랬어. 이상한 거 시키려고 맨날 이상한 거 있는 것만 나 보여주려고 그러고. 아, 진짜 킹받아. <laughs> 네, 오늘은 정말로 죄송하네요. 자신만만하게 불렀으면서. 괜찮다니깐요. 햄버거는 언제 먹어도 맛있으니까. 덕분에 아직 안 먹어본 메뉴도 잔뜩 샀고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안 해! 안 할 거야! 싫어! 싫어! 시키지 마! <laughs> 뭐야, 뭘 그린 거야?
왜?
싫어! <laughs> 아니, 싫어요! <laughs> 제가 왜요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키키키키키키키키.
뭘 줘요? 뭘 강도세요? 춘식님이 죽는다 이거요? <laughs>
이래서 눈치 빠른 망냥냥은 참.
아, 이러면 제가 뭐가 돼요? 아, 진짜. 아니, 이렇게, 아니, 이런 거 못해요. <laughs> 11개월 감사합니다.
와 자연스럽게 가죠.
<laughs> 잠깐만, 뭘 자연스럽게 가요?
왜?
뭐가 왜야?
아,
뗐어도 안 돼. 춘식님 버려.
해줘, 해줘.
왜? 왜요? <laughs> 3개월 감사합니다.
그저 만신.
아.
와 찬님 섹시해요.
11개월 감사합니다. 찬아, 찬아. 뭘 섹시해요.
<laughs>
책.
살려줘. 어서.
비겁하다. 뭘 섹시해.
그래준 사람 송이가 있지 이걸 안해?
하나도 안 섹시하잖아. 야, 장난해요 지금?
눈 감고 딱 한 번 하면 서브 채널 100만 구독자 된다니까요.
미친 거 아니야?
해조잉.
<laughs> 아니, 나보다 더 애교 잘 부리는데? <laughs>
와 7개월 이자.
라니가 하자. 7개월 감사합니다. 찬아찬아. 라니가 하자.
해줘.
<laughs>
당신이 죽였어.
이 모두들 일 같은 건 전부 때려치우고.
오늘도 귀엽고 섹시한 찬님.
<laughs> 대사가 이상해. 망냥냥과 놀아달라냐?
애교부정기.
야. 야. <laughs> 아이, 버거님, 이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사연이 있었달까나.
기억응응.
오해하지 말고. 그렇구나. 찬이가 그렇게 놀자고 애교 부리면 놀아줄 수밖에 없잖아. 이리 온 망냥냥냥.
찬님, 찬님, 춘식님 죽어요.
나도 죽을 것 같아. 왜 나는, 아 진짜.
정 부끄러우면 음성 변조라도?
<laughs> 이미 다 했어.
춘식님 잘가요. 범인은 비챤.
신규보다 감사합니다. 찬아.
밸런스 게임, 애교하기, 곽춘식 죽이기.
아이, 그렇게 말하면 당연히 전자잖아요. <clears throat>
평소엔 애교 잘하시면서 왜 이건 안 해줘요?
아니, 대놓고 하라고 하면 못하죠. 냥냥. 냥냥. <laughs>
그럼 망냥냥한테 대신 시키자. 그럼 문제 없어.
망냥냥은 죽었어.